브루스의 이게 또 리듬 짝이 되는 건가요?
네, 아까 얘기한 거랑 똑같습니다. 아까 분도 중박을 시연하셨죠?
네. 어, 어깨를 쫙 좌우로.
예. 네. 이 춤도 마찬가지로 이사육 짝중박입니다.
네. 네. 이, 사, 육 짝 중박.
예.
중박이 있고 또 어떤 박이 있죠?
정박.
정박,
예.
중박, 그리고 가장 빠른 박은 뭐라고 일컫죠?
예. 예.
이, 사, 육이 발이 많이.
가장 빠른 춤이 있어요.
네.
사실은 지금 오늘은 여기에는 시연을 안 하는데 일명 짤짤이라고, 자, <laughs> 일명 짤짤이라고.
네. 네. 전문 용어 나왔습니다.
네, 네, 이 짤짤이 용어는 예, 전문 무도장에서만 사용하는 용어입니다.
짤짤이 댄스. 네. 음, 그렇죠.
예, 제 우리 저희 교육학원에서는 이 짤짤이를 교육을 하지 않습니다.
네.
단지 오래 묵은 사람들, 오랜 경력이 있으신 분들이 추시는 춤이에요.
음. 그만큼 빠르게, 빠른 템포로 빨리 스텝도 움직일 것 같아요.
네, 예, 예. 잘 보세요. 잘 보시면은 쿵 소리 날 때 남자 왼발을 잘 보세요. 쿵 짝 할 때 올라갔다 바닥에 떨어지죠?
네. 자, 우리 이재우, 유세미 두 분의 멋진 시연을 만나고 있습니다.
저분은 과거에 리듬 짝 하실 때도 아주 멋지게 잘하신 분입니다.
네.
지금, 네, 지금은 초보들께 도움되게 하느라고 어려운 스텝을 안 쓰고 아주 간단하고 쉬운 스텝으로 시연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너무 멋지세요. 네. 음. 네. 이렇게 남녀 파트너가 함께 춤을 추면서 이렇게 손을 맞잡고 가볍게 가볍게 움직여 주잖아요.
네네.
그러면 어떤 좋은 점이 있을까요?
리듬 댄스는 이 손을 맞잡고 교감신경을 자극하여 활성 비타민이 생성되어 스트레스도 날릴 수 있고, 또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받는 스트레스도 우울증도 많이 해소되고.
네. 음. 네. 어, 우울증 해소도 되고 그렇군요.
네네, 네.
깨닫지 못한 내가 어리석은 바보였네.
자, 이제 두 분의 시연이 거의 마무리가 되는 것 같아요.
아, 네, 아주 점잖게 잘하셨습니다.